요즘 마포 쪽 부동산 이야기 하다 보면 꼭 나오는 단지가 하나 있죠. 성산시영 아파트 이야기입니다.
네, 진짜 요즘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얼마 전 조합 설립인가가 났다는 소식부터 시작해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죠.
맞아요. 사실 이 단지가 그동안 조용했던 건 아니에요. 오래전부터 얘기는 많았는데 늘 진행이 더뎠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으면서 속도가 확 붙었습니다.
인가 신청한 게 십일월 중순이었으니까 거의 한 달 만에 끝난 거잖아요. 이 정도면 업계에서도 꽤 빠르다고 보는 편이죠.
그래서 그런지 요즘 단지 분위기가 예전이랑은 확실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단지 안에 대형 건설사들 현수막이 쫙 걸렸다는 얘기도 있고요.
네, 이게 상징적인 장면이에요. 삼성물산, 현대건설, 지에스건설, 디엘이엔씨, 대우건설, 포스코이엔씨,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회사들이죠. 최소 일곱 곳 이상이 이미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쯤 되면 궁금해집니다. 왜 이렇게 다들 성산시영에 꽂힌 걸까?
일단 규모부터가 다릅니다. 기존에 약 삼천칠백 세대고요. 재건축이 끝나면 총 사천팔백이십삼 세대까지 늘어날 계획이에요. 강북권 재건축 단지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규모죠.
게다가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마포구 성산동, 육 호선 마포구청역이랑 월드컵 경기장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공항철도랑 경의중앙선이 지나는 디엠씨역도 가깝죠.
차로 이동해도 내부 순환로, 강변북로 진입이 편하고요. 불광천, 평화의 공원, 한강공원까지 가까워서 인프라 얘기 나오면 빠지지 않는 입지입니다.
그래서 요즘 기사들 보면 아예 프레임이 바뀌었어요. 강북권 대어다, 서부권 최대 규모다, 심지어 압구정이나 여의도, 성수랑 같이 언급되기도 하죠.
조합 쪽 계획을 봐도 꽤나 공격적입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정비계획 변경이랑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 선정을 마치고 하반기에는 시공자 선정 총회를 여는 걸 목표로 잡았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단독 시공을 우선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 말은 곧 한 건설사가 이 단지를 통째로 맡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건설사 입장에서는 브랜드 하나로 사천팔백 세대 넘는 단지를 만들 수 있는 기회니까 관심이 없을 수가 없죠.
그리고 또 하나 많이들 궁금해하는 게 바로 층수입니다. 현재 계획은 최고 사십 층인데 이걸 사십구 층 미만까지 올리는 방안이 논의 중이에요.
기존 높이 제한이 백이십 미터였는데 이걸 백사십사 미터까지 상향하는 안입니다. 층수가 올라가면 조망, 상품성, 사업성 전부 다 달라지죠.
그래서 조합에서도 조합원 설문조사를 꽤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참여율이 육십사 퍼센트를 넘었고요. 층고, 평형 구성, 주차 대수, 스카이브리지 같은 요소까지 다 물어보고 있어요.
이건 조합이 초반부터 갈등을 줄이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대목이에요. 나중에 분담금 때문에 시끄러워지지 않도록 미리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겠다는 거죠.
분담금 이야기도 해볼까요?
현 정비계획 기준으로 보면 조합원 분양가는 전용 이십오 평형이 약 십이억 원대, 삼십사 평형은 십오억 원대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종전자산 평가액이랑 비례율을 적용하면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소유자가 팔십사로 가면 약 이억 오천만 원, 백십팔로 가면 육억 원 이상 추가 분담금이 나올 수 있다고도 추정되고 있고요.
이걸 두고 의견은 갈립니다. 부담이 크다는 시각도 있고 반대로 입지랑 세대수 증가를 고려하면 생각보다 과하지 않다는 얘기도 많아요.
어, 시장 분위기를 보면 후자 쪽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지금 매물이 거의 없거든요. 시장에 나온 게 십여 건 수준이고 전용 오십구는 지난 시월에 십육억 원에 거래되면서 신고가를 찍었습니다.
오십 제곱미터대도 십이억 후반, 십삼억 후반까지 올라와 있고요. 중개업소 얘기 들어보면 보러 오는 사람은 많은데 매물이 없어서 거래가 더디다는 말도 나옵니다.
물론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이 없는 건 아닙니다. 건축심의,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까지 절차가 꽤 남아있고 정책이나 금융환경도 변수로 작용할 수 있죠.
그래도 조합 설립인가까지 왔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큽니다. 멈춰있던 사업이 다시 제대로 굴러가기 시작했다는 의미니까요.
그래서 요즘 이런 말도 나오고 있죠. 성산시영이 마포의 대장을 노린다. 지금 흐름만 보면 충분히 현실적인 이야기로 들립니다.
앞으로는 정비계획 변경이 어떻게 마무리되는지, 사십구 층 상향이 실제로 반영되는지, 그리고 어떤 건설사가 이 판의 주인공이 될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마포 성산시영 재건축 이야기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지식 여정을 함께 하시죠.